청단 홍단이 들어왔네요.
하프요.
죽어야 될 판인데 일단 따라가 봅시다.
하프. 바다.
6땡은 안 나오겠고
콜, 콜.
죽고.
안 따라가야 되겠어요. 안 가는 게 맞겠네.
하프. 달려볼까요?
다이, 다이.
달리고.
오, 막 달리노.
하프.
오, 역하프 콜.
하프.
오, 또 역하프 나왔어요.
이젠 물러설 수 없다.
1억 4천 400.
일삼광땡. 광땡 잡으러 왔어요.
<laughs> 와, 광땡이었는데 암행어사로 잡네.
어디 판 좀 키워볼까?
대박.
올.
하프.
와, 오늘 진짜 드라마를
따라간다 가.
콜.
쓰냈어.
맞네.
빙. 질러볼까?
먹자니 계륵일세.
아, 못 따라가겠어. 못 따라가겠어. 나 쫄려서 못 가.
더러워서 죽을란다.
콜.
땡잡이요.
팔땡.
오, 땡잡이 대박.
무서워서 죽을라. 다 좋네.
오호.
하프.
바꿔.
하프, 하프,
올려.
콜!
그래요? 내가 뭐 했지?
콜.
홀.
얘까지 와서 죽을 수 있나?
이번에 돈 큰데 제발 제발
시기 시급했지. 올리고.
내가 먹게 해줘. 내가 먹게 해줘.
에이, 다이.
Die die die.
죽을란다.
얘까지 와서 죽을 수 있나?
내가 먹을게 제발.
사땡.
칠땡이다.
자, 이래서 시청자랑 치지 않습니다. 내 시청자한테 빨래질 당하다니. 아, 알면서도 이렇게 당한다. 제가 이래서 시청자랑 생방할 때 안
하프.
하프.
하거든요. 내 표를 보잖아.
이 정도는 봤죠?
아, 진짜.
콜.
고.
그래, 이 정도는 태우지.
일단 살펴만 볼까나.
하프.
어디 판 좀 키워볼까?
죽어. 다이.
고.
뭔데요?
오땡.
구땡.
아, 또 좋네. 땡값도 좋네. 이번에야말로
다 좋네.
하프.
제대로 해보겠습니다.
다이. 다이.
다이.
하프.
하프.
홀.
광땡인가?
<laughs> 시기 시급했지.
어디 판 좀 키워볼까?
고.
광땡이니?
13 광땡.
아이씨, 저러군가.
오마 팔땡.
홍단 주고 앉았다. 나는 맨날 이런 미끼만 주나?
하프.
에이? 내가 좀 더 높은 거 주면 안 되는겨?
받고.
콜.
이 정도는 봤죠?
받고. 먹고.
체크.
받고.
다이.
하프.
다이.
이번 판은 그만.
다이. 뭐 들었는데?
내가 오긴 왔는데 이게 되나?
다이.
하프.
다이.
다다이 할 낀데.
죽고.
봐라.
다이.
이게 뭐가 재밌노?
보고 싶으면 돈 내소.
한게임이 오바리.
지졌으면 볶아야지.
하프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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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콜.
콜.
최준이 66억 있다면서요.
콜. 맞네.
빙.
이게 무슨 운명의 장난이란 말인가.
고.
받아.
장빙구빙이라니.
따당.
쟤 땡이 뭐인데?
쿼터.
받고.
이번 판은 그만.
콜.
땡이죠.
육땡.
구삐.
이땡.
아이 참말로.
지졌으면 볶아야지.
하프. 콜.
콜.
안 되겠어.
하프.
달리고. 받아.
콜.
하프.
이 정도는 받아야지. 이 정도는 받아야지.
너 판돈 왜 이렇게 키우는겨?
콜. 먹고.
판 좀 키워볼까? 확실하지 않을 땐 다이지.
죽을란다.
벙커들은 빠지시고.
5억 넘었슈?
일삼광땡.
독사.
키울만 했네. 둘 다 괜찮았네, 패가.
하프.
죽어요.
받고.
하프요.
쿼터.
어디 판 좀 키워볼까?
아, 쫄려서 못 하겠는데.
고.
<laughs>
콜.
궁금하면 콜 해야지.
그래, 궁금해서 콜 하긴 했는데, 이게
이게 뭐 있던노?
다이.
뭐야?
내는 뭐 없거든.
하프요.
죽습니다.
콜. 암행어사.
13 광땡.
이게 왕건데.
<laughs> 드디어 먹었네. <laughs>